습니다. 요 앞에 무슨 내용이었죠? 그 해결책이, 펭귄의 해결책이 기다리는 거다라는 거, 기다리는 거, 계속 기다린다라는 얘기 나오고 어 여기 볼게요. 만약에 pioneer survives, 그러니까 개척자, 즉 여기서는 선두주자가 살아남으면 다 follow suit은 따라하는 거예요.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perish, 죽는 거야. 그러면은 돌아가는 거야. 남 하는 거 보다가 한 명이 괜찮으면 따라하고, 그쵸? 안 그러면은 돌아선다. 이 얘기죠? 네. 그 얘기입니다. 주제가 그 얘기예요. 그럼 답은 뭐죠? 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Follow another one's action. 이게 그게 이거죠, 뭐. 그리고 only when it is proven safe. 그치? 만약에 요거 survive. 안전한 거잖아. 살아남는 게. 그러면 따라가는 거죠.